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어, 실전을 어, 제대로 하기 위한 아, 꿀팁의 첫 시간인데요. 어, 오늘은 표본의 설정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본을 가장 먼저 다 시작하는 이유는요, 어, 심사에 가서 우리 표본으로 만약에 어, 심사위원께서 어, 문제를 지적하기 시작하면은 그걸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통계를 적용해서 하는 이런 분석 방법의 경우에 전체를 대상으로 하지 않는 그런 태생적인 한계가 있죠. 어, 어쩌면 가장 민감한 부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표본이 전체 모집단을 대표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향후에는요, 제가 어, 여러 주제를 갖다 살펴보면서 진행을 하도록 할 건데, 어, 질문을 주시는 대로 질문도 받아보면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그동안 연구와 조사 요거 하면서 경험했던 걸 기준으로 어, 준비를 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본을 결정한다는 거, 지금까지 우리 어떻게 하셨나요? 일단 표본으로부터 데이터를 얻어야 분석이 시작이 되죠. 어, 데이터 없으면 어, 분석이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얻는 첫 번째 관문입니다. 자, 우리 교과서에서는요, 이렇게 배웠습니다. 표본의 설정 방법 이러면서 교과서에 나오죠. 그러면서 저도 제 책에는 이렇게 써놨어요. 확률적 표본 추출, 비확률적 표본 추출. 자, 이렇게 구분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거 책에서 읽기는 읽었는데 이거 어떻게 적용해야 되죠? 어, 이론적인 거는 이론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지만 실제 현장에서 필드에서 데이터를 갖다 얻다 보면 이런 거 잘 생각하지 않게 되거든요. 뭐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해보니까 경험적으로 대부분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보통 하게 되는 방법이 어떤 거냐면은 그냥 떠다 맡깁니다. 어, 그래서 주변 아는 분들한테, 아, 혹은 아니면 전문 업체에 이렇게 의뢰를 하는 거죠. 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 아, 단편적으로 얘기하면 뭐가 맞다 틀리다 이야기할 수가 없고요. 아, 업체에 의뢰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여기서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아, 왜냐하면 어떻게 데이터를 수집하게 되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는 회사 내부적인 기밀이라고 하니까 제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그래서 그냥 믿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그 부분은 제가 스킵하도록 하고, 참고로 저는 어, 맡기지 않고 일일이 다 제가 발로 뛰면서 데이터를 얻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만 설명을 합니다. 어, 그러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뭐냐면, 내가 설정한 표본이 모집단을 대표할 수 있다라는 그 대표성 있어야 한다는 거에 이 대명제를 갖다 피해 갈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데이터를 얻기 전에 연구자는 모집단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본 다음에 그에 맞춰서 표본을 결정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모집단에 해당하는 비율, 예를 들어서 성비나 연령비 혹은 직업비, 기타 등등에 대한 비율을 먼저 확인하시고 표본을 추출을 하더라도 그 비율을 갖다가 맞추어서 해 나간다라면 더 정확한 그런 표본 추출이 될 겁니다. 근데 뭐 그런 거 상관없이 설문지를 몇 개 받았는지 그게 제일 관심이 크셨다고요. 뭐 양이 중요한 조사라면 그게 맞고요. 아, 그게 아니고 조금 더 구체화된 어떤 모집단이라면 좀 더 구성을 살펴봐야 되죠. 아, 그런 다, 그러면 당연히 내가 아는 분한테 백 장만 받아줘, 뭐, 뭐, 몇 장만 받아줘, 이런 게 통하지가 않을 겁니다. 설문을 받으면서도 그 비율을 각각 맞춰가면서 해야 되니까는요.
그리고요, 설문을 하루 이틀에 끝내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직접 데이터를 수집하면서 어, 그렇게 수집하시는 데이, 그 연구자시라면 매일 데이터를 얻으면서 코딩을 계속 하셔야 되고요. 기술 통계 분석을 계속 하시면서 모집단에 맞는 비율 맞춰가면서 표본을 얻어가시는 것이 같은 시간을 노력해서 표본을 잘 꾸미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첫 시간인데요. 어, 첫 시간에 표본의 설정 방법에 대해 잠시 알아봤습니다. 설문을 얻는 아, 그런 중에도 분석이 필요하다. 요 내용을 갖다 잘 생각하시면 키포인트가 여기 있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하시는 연구와 조사 잘 수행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